동성애, 남성끼리 또는 여성끼리 맺는 성교는 영원한 저주를 뜻하며 그것을 행하는 자들은 지옥으로 영원히 추방되어질 것이다. 성모님, 나는 지상에 보내어진 모든 자녀를 한 사람도 빠짐없이 사랑한다. 그러나 나의 성심은 낙태된 영혼들로 인해 상심하고 있다. 영원하신 성부께서는 이유가 있어서 너희 지상에 그 어린 것들을 보내셨으나 그들은 살해되었다. 이것은 용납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살해되었다. 어린 것들과 태아들의 살해를 허용하고 있는 어떤 나라도 파괴를 면치 못할 것이다. 동성연애자들이 배회하며 어린이들을 유혹하도록 허용하는 어떤 나라도 파괴될 것이다. 또한 미사성제에서 성자를 모독한 어떤 나라도 파괴될 것이다. 나의 딸아 그리고 나의 자녀들아, 너희가 이 메시지의 준엄함에 얼마나 상심하고 있을지 나는 알고 있다. 그러나 진실은 밝혀져야 한다는 것을 너희는 이해해야 한다. 너희가 구원받을 길은 오직 진실에 의해서뿐이다. 1984년 6월 30일 베로니카 오 저런 피가 쏟아지고 있다. 이 순간 베로니카는 마루에 무언가 부딪히는 소리에 놀란다. 오, 격렬한 진동과 함께 모든 것이 떨어졌다. 예수님께서 화를 내고 계시다. 모든 전등이 테이블에서 요란한 소리를 내며 떨어졌다. 예수님께서 테이블을 내리치실 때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이 떨어진 것이다. 예수님, 나는 나의 사제들이 동성애를 묵과하고 나의 사제단에서 그것을 인정하는 것에 대해 참을 수 없다. 나는 그들의 무기나의 태아의 살해를 인정하는 것에 대해 참을 수 없다. 나는 나의 사제단이 파괴되도록 허락하지도 않을 것이며 방관하지도 않을 것이다. 베로니카, 오 성모님, 저는 몹시 놀랐습니다. 저에게 화를 내신 것은 아니죠. 예수님이시죠. 저에게 화를 내신 것은 아니시죠. 모든 것이 떨어져 있다. 램프도 떨어졌다. 예수님, 나의 딸아 내가 너를 놀라게 하려는 것은 아니며 나의 성심의 고통에 대한 노여움을 나타낸 것이다. 그러나 지상에서 인간들이 계속 범하고 있는 육신의 욕망, 추행들을 나는 더 이상 묵과하지 않을 것이다. 나의 손은 지금 내려지고 있으며 내려칠 것이다. 1982년 6월 18일.
예수님, 음란함 동성애, 그리고 어떻게 우리의 신학자들마저 이처럼 성을 관용하게 되었느냐. 너희가 사탄에게 마음과 영혼을 빼앗겼느냐. 너희가 이것을 인간들의 성행위라 부르느냐. 나는 이를 동물들의 성행위라 부른다. 너희가 동물처럼 간음하는구나. 하늘에 계시는 아버지께서 어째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셨다고 생각하느냐. 1977년 11월 21일 성모님, 나의 딸아, 그리고 나의 자녀들아, 악마들이 너희 나라에서 모여 일어나고 있다. 너희 자신을 준비시키거라. 이 무리들은 자신의 육신에 가증스런 짓을 자행하는 자들에 의해 이끌릴 것이다. 너희는 저들을 동성연애자라고 부를 것이며 저들은 인간의 육신에 죽은 영혼을 가진 자들이다. 저들은 자신의 의지를 루치펠에게 맡긴 자들이다. 나의 자녀들아, 대화만으로도 이 잃어버린 영혼들을 구하기에 충분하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너희는 보속하고 많은 희생을 바쳐야 한다. 1979년 5월 26일 성모님, 너희가 너희 나라에 바라는 것이 무엇이든 너희의 지도자들은 악마의 지시를 받고 그의 표시를 가지고는 진실하고 신심 있는 양 하늘의 이름을 사용하여 동성연애자들이 생명의 길에서 번성하도록 방치하고 있다. 법은 동성연애자들이 신의 계율에서 조차 보호받을 수 있는 것처럼 고쳐지고 있다. 성자가 그분의 것을 되찾기 전에 세상엔 크나큰 징벌이 내릴 것이다. 그렇다. 지금도 많은 이들이 지상으로부터 떠나고 있다. 그들은 그때가 되기 전에 징벌을 알게 될 것이다. 1992년 10월 6일 성모님, 나의 딸아, 너는 미국과 같은 초강대국이 어째서 파멸되는지 궁금해하는구나. 그 이유를 말하여 주마. 왜냐하면 그들 국가들은 그들 자신을 사탄에 내어 주었기 때문이다. 한 국가가 그 나라의 도덕 규범을 잃어버리고 육체의 즐거움만 찾으며 동성애와 같은